안녕하십니까. 앵그리윤선생 부동산입니다. 예, 오늘은 이 기 신도시에 대해서 좀 알아볼 텐데요. 어, 지금까지 이제 일 기 신도시라고 하면 분당, 일산, 평촌, 중동, 산본 이렇게 말하는 것이고, 삼 기 신도시라고 하면 하남 교산, 인천 계양, 남양주 왕숙, 고양의 창릉, 부천 대장. 그런데 최근에 보면 일 기 신도시 재건축하고 삼 기 신도시의 신축에 대해서는 얘기를 하는데, 기존에 있던 이 기 신도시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의 관심이 좀 덜하신 것 같아서, 또 가격도 제가 보기에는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, 어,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라는 뜻에서 오늘 자료를 준비했습니다. 그 중에서 이제 그 판교의 백현마을 이 단지, 예, 위례 센트럴자이, 광교의 중 S클래스를 중심으로 한번 볼 텐데요. 물론 이 아파트들이 뭐 여기에 꼭 대장주냐 이렇게 할 수는 있겠지만, 어, 그래도 비교적 가장 널리 알려진 곳을 선택을 했습니다. 다만, 어, 판교에는 그랑블이라는 아파트가 이제 바로 현대백화점 앞에 있긴 있는데, 어, 거기는 이렇게 세 군데를 비교하기에는 너무 좀 차이가 많이 나고, 또 대형 평수이기 때문에 또 가격도 뭐 삼십억이 넘어가는 그런 수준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제외하고 바로 인근에 있는 백현마을 이 단지를 선택했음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각 단지별로 한번, 어, 주요 내용을 비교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처음에 백, 백현마을 이 단지입니다. 여기는 이제 교통은 판교역까지 도보로 한 십 분 정도 걸리고요. 지티엑스 성남역이 A, 성남역이 단지에 바로 인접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뭐 신분 분당선에 이제 지티엑스까지 있으니까 교통은 뭐 굉장히 좋은 편이고요. 또 고속도로 진입도 바로 할 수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. 또 학군도 보평 초중고등학교가 바로 옆에 있고, 또 초중고 통합학군이라는 강점이 있습니다. 어, 생활편의시설로 보면 단지 내 인근 롯데마트, 현대백화점 등이 있고요. 또 여기는 이제 아시다시피 판교 테크노밸리가 있어서 직장과 주거가 근접하는 직주 근접이 가능한 곳이고요. 또 나름대로 공원도 갖추고 있고, 또 버스 정류장도 곳곳에 많이 있어서 실거주자들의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곳입니다. 또 서울하고 접근하기도 굉장히 좋은 위치를 갖고 있기 때문에 바로 경부고속도로에 접해 있기 때문에, 어, 교통망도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. 어, 두 번째는 이제 위례 센트럴자입니다. 여기는 이제 현재는 지하철이 없습니다. 근데 이제, 어, 이천이십육 년부터 이제 국내 최초로, 어, 도, 그 중앙부위로 관통하는 트램이 운영 예정이고요. 위례 신사선이라는 게 이제 오랜 동안 지금 계속 그 진행이 안 되고 있는데, 뭐 최근에 뭐 신속 예타가 선정됐다고 합니다. 그래서 뭐 사람들 말로는 뭐 이천삼십 년대 초반에는 뭐 위례 선-, 신사선이 다니지 않을까 이런 얘기들을 합니다. 어쨌든 지금 현재도 버스 중심 대중교통이 잘 이루어져 있습니다. 그래서 중심 지역을 모든 버스가 다 돌면서 다니기 때문에 뭐 그런 대중교통에는 큰 문제는 없습니다.
학군은 이제 위례 중앙초등학교가 도보 오 분 거리고요. 위례 중학교도 이제 도보 이십 분 내로 접근 가능해서 초품아 단지로 이제 자녀 있는 가정에 아주 적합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생활 편의시설은 뭐 학원 중앙에 다 모여 있고요. 마트도 뭐 생활형도 있고 대형도 있고 다 있습니다. 특히 여기는 이제 그 지역에 그 스타필드가 있어가지고요. 스타필드까지도 어 뭐 도보 내지는 뭐 대중교통을 이용해도 어 다 십 분 이내에 갈 수 있는 이런 지역에 있습니다. 또 중앙에는 뭐 병원, 카페, 뭐 문화시설까지 뭐 밀집되어 있기 때문에 실사용자들이 아주 편하고, 특히 위례 센트럴자이는 바로 중심하고 붙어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굉장히 그 가치가 높은 아파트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. 다음은 광교 중흥 S클래스입니다. 이건 청약 당시에 뭐 대단한 선풍을 끌고 왔던 아파트입니다. 어, 신분당선 광교 중앙역까지 도보 어, 십삼 분 정도 걸리고요. 강남 분당까지 바로 연결됩니다. 또 버스도 굉장히 많아서, 어, 뭐 이 서울이나 기타 지역에 접근하는데 굉장히 접근성이 우수한 아파트입니다. 또 광교 호수초등학교가 있고요. 어, 근처 어린이집, 뭐 유치원, 뭐 이런 것들이 풍부해서 자녀 교육 환경이 굉장히 좋은 곳인데다가 호수 조망권이기 때문에 굉장히 그 품격 있는 아파트라고, 어, 생각됩니다. 또 단지에서 일 분 거리에 이제 갤러리아 백화점이 있고 롯데아울렛, 홈플러스 마트 등이 있으며 호수 공원도 있고 산책로는 뭐 바로 앞에 나오면 산책로고요. 또 연구단지도 있고, 어, 아주대병원이 뭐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 있기 때문에 모든 것들이 다 갖춰진 이런 대표 아파트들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어, 전반적으로 이제 평가를 해보고 이제 한번 추천을 해드린다면요. 광교하고 판교는 이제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, 어, 지하철역이 모두 갖춰져 있는 그런 곳이고, 또 판교 같은 경우는 이제 지티엑스 에이에다가, 어, 광교는 이미 뭐 신분당선 덕분에 굉장히 교통이 좋은 환경입니다. 여기서 이제 좀 지하철이 없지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판, 어, 그 위례의 트램이라는 게 이제 다니기 때문에 내년부터 이제 아마 이제 버스하고 함께 시작하는 거고, 위례 신사선은, 어, 주민들의 그 아파트 분양 당시에 이미 그 교통 분담금을 뭐 몇천억인지를 확보해 놨기 때문에 시행되는 건 문제가 없는데 다만 진행이 늦어지고 있는 것입니다. 어, 그래서 이제 학교하고 이제 교육 환경을 보면 세 군데가 모두 다 이제 초등학교를 품고 있는 초품아라고 하죠. 그리고 중고등학교도 인근에 다 있기 때문에 뭐 학군하고 교통 환경은 굉장히 좋은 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생활 편의시설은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광교는 이제 막 그 지역에 가까운 지역에 다 모아 있는 형태고요. 판교 같은 경우도 이제 뭐 현대백화점이라든가 뭐 기타 모든 게 다 갖춰 있습니다. 위례 센트럴자이는 이제 바로 옆에 편의시설이 다 모여 있는 예, 중심 지역입니다. 어, 그렇기 때문에 모든 아파트가 다 대표적인 그 지역의 대표 아파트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.
아, 만약에 이제 추천을 드린다면요, 음, 자녀 통학이라든가 환경, 뭐 교통, 뭐 이런 걸 보신다면, 어, 판교 백현마을 이 단지를 추천드리고요. 또 신축 브랜드 단지하고 풍부한 생활 인프라 하려면 광교 중흥 S클래스도 우수한 선택입니다. 참고로 이제 판교 같은 경우에는, 어, 분양한 지가 다 십몇 년씩이 됐기 때문에, 어, 약간, 약간 아파트들이 노후된 느낌이 있습니다. 뭐 그렇다고 뭐, 어, 굉장히 노후된 상태는 아니지만 약간 그런 느낌이 있다는 것이죠. 거기에 비해서 이제 광교나 위례 같은 데는 뭐 횟수가 다 뭐 오, 육 년, 칠, 팔 년 이내이기 때문에 좀 더 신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어, 근데 이제 서울의 강남 접근성이나 송파 접근성을 보고, 어, 위례 신도시의 그 브랜드 아파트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런 쪽에 이제 그 편의성을 중시한다고 하면 위례 센트럴자이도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어, 제가 이제 이 실거래가를 비교를 해보려고 했는데 그 사례가 이렇게 많지도 않을 뿐더러 사실 그 평형 자체가 비교하기가 좀 어려워서, 어, 그냥, 어, 제가 조사한 바대로 그 호가 기준으로 이렇게 기록을 했으니까 이 부분은 참고만 하시고요. 실거래가는 호갱노노라든가 이런 것들을 한번 찾아보셔서 거기에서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검토해 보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지금 이제 판교 백현 같은 데는 한 호가 기준으로 삼십사 평입니다. 이십이억에서 이십사억, 위례 센트럴자이는 십칠에서 십팔억, 광교 중흥 S클래스는 십육에서 십팔억 정도 이렇게 호가가 평균치로 나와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어쨌든 이런 내용들을 제가 알려드린 내용들을 참고하셔가지고 한번, 어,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.